Legendary Machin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진정한 전설이 부활한 순간을 소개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마쯔다 알엑스 세븐입니다. 이 차는 단순한 스포츠 쿠페가 아니라 마쯔다 역사상 가장 상징적인 모델의 귀환이자 드라이빙 열정을 다시 불태우는 작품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알엑스 세븐은 전통을 이어가면서도 완전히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차체 비율은 낮고 넓으며 공격적인 자세를 보여줍니다. 프런트는 날카롭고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노즈, 슬림한 adaptive 엘이디 헤드라이트, 그리고 유려하게 흐르는 그릴 디자인으로 완성됩니다. 긴 보닛은 부드러운 곡선과 함께 공기 흐름을 개선하고 그 속에 숨겨진 로터리 엔진을 암시합니다. 측면은 짧은 overhang과 근육질의 뒷바퀴 펜더, 그리고 매끄럽게 떨어지는 roofline으로 완벽한 밸런스를 보여줍니다. 군더더기 없는 곡선은 단순히 아름답기만 한 것이 아니라 기능적으로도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후면은 알엑스 세븐의 아이코닉한 디엔에이를 가장 잘 드러냅니다. 원형 엘이디 tail lamp는 과거 모델을 오마주하면서도 미래적인 그래픽으로 재해석되었습니다. 트렁크와 매끄럽게 연결된 스포일러, 공격적인 디퓨저, 그리고 dual 머플러는 시각적 매력뿐 아니라 실제 주행 성능에도 기여합니다. 컬러 옵션을 마쯔다 특유의 Soul Red Metallic, Pearl White, Midnight Blue 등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는 색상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초경량 단조 이십 인치 휠과 고성능 타이어가 더해져 언제든지 달릴 준비가 된 모습입니다. 이제 성능을 이야기할 차례입니다. 알엑스 세븐의 심장은 바로 새로운 세대의 로터리 하이브리드 엔진입니다. 과거와 달리 친환경적이고 효율적이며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트윈 로터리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해 약 사백오십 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리어 휠의 팔 단 dual 클러치 변속기를 통해 전달됩니다. 이 시스템의 진가는 파워 밸런스에 있습니다. 로터리는 고회전의 폭발적인 사운드와 감각을 제공하고 전기 모터는 저회전에서 즉각적인 토크를 보완합니다. 그 결과 출력 전달은 부드럽고 날카로우며 가속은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삼 점 오 초에 도달합니다. 하지만 알엑스 세븐의 진정한 매력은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운전의 즐거움입니다. 차체는 알루미늄과 카본 파이버로 경량화되어 민첩성과 정밀함을 극대화했습니다. 섀시 세팅은 완벽에 가깝습니다. 오십 대 오십 무게 배분, 전자식 limited slip differential, adaptive damper가 조화를 이루어 산길이든 서킷이든 운전자에게 자신감을 줍니다. 스티어링은 날카롭고 직관적이며 로터리의 특성과 맞물려 전형적인 알엑스 세븐만의 감각을 되살려냅니다. 게다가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도심에서는 전기 모드로 조용히 주행하다가 도로가 열리면 본연의 성능을 즉시 끌어낼 수 있습니다. 실내는 단순함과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룹니다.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은 낮은 시트 포지션과 함께 기계와 하나가 된 듯한 감각을 줍니다. 알칸타라와 가죽, brushed 알루미늄 소재가 고급스럽게 마감되었고 로터리 모티브의 스타트 버튼과 계기판은 전통을 계승합니다.
디지털 클러스터는 실시간 토크 분배, G-force, lap time 등을 제공하며 필수 기능은 여전히 물리 버튼으로 남겨 사용성을 보장합니다. 콤팩트한 스티어링 휠과 완벽한 위치의 paddle shifter, 트랙에서도 몸을 잡아주는 버킷 스타일 시트는 주행에 몰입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잃지 않았으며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 운전의 즐거움을 배가시킵니다. 이천이십육 마쯔다 알엑스 세븐은 단순한 신차가 아닙니다. 에스유브이와 자동화가 지배하는 시대에 마쯔다가 여전히 운전자의 열정을 믿는다는 선언입니다. 헤리티지와 혁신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이 차는 디자인, 성능, 감성 어느 하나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아이콘의 귀환이 아니라 진정한 퍼포먼스 머신은 결코 사라지지 않고 진화한다는 증거입니다. 지금까지 Legendary Machine이었습니다. 이 전설적인 머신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도로 위의 전설을 함께 즐기겠습니다.